자 이제 압출 가공 한번 볼게요 압출 가공은 빌렛을 압출 컨테이너에 넣고 램으로 압력을 가해 다이를 통해 밀어내는 가공입니다 자 다시 빌렛 빌렛이라고 하고 빌렛이라고 하는 이 소재를 여기에 넣고 여기 소재에 넣고 자 이게 압출 컨테이너입니다 그러니까 압출 컨테이너에 빌렛을 넣고 램이라고 하는 걸로 밀어서 이 다이를 통해 뽑아내는 과정입니다. 자, 저 다이는요. 여러분들 이 잘라서 봤기 때문에 저렇게 어, 저렇게 생겼지. 위에서 보면 뭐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구멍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구멍에다가 어떤 재료를 밀어 가지고 이렇게 빠져 나오게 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어떤 커다란 재료를 이 컨테이너에 넣고 밀어서 더 좁은 구멍으로 빠져 나오게 한다라는 거죠. 이해됐죠? 자, 여기에는 전방 압출, 후방 압출이 있어요. 전방 압출은 뭐냐면, 램이 뒤에서 밀어요. 뒤에서 밀고, 다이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이 램이 밀면서 얘가 빠져나가는 겁니다. 후방 압출은 뭐냐면, 컨테이너가 이렇게 있으면 램이 이쪽에서 밀어요. 네. 램이 빌렛을 이쪽에서 밀어요. 이쪽에서 미는데, 구멍이 어디에 있어요? 램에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램이 밀면서 재료가 나간다 램이 미는 방향과 재료가 미는 방향이 같으면 전방압출 램이 미는 방향과 재료가 나가는 방향이 반대다 이러면 후방압출인 거죠 정수압 압출은 뭐냐면 이제 이 컨테이너에다가 뭐 예를 들자면 어떤 뭐 고무라던가 혹은 어떤 액체라던가 이런 걸 넣어놔요 그 다음에 빌릿을 넣어요 그 다음에 얘를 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말랑말랑한 재료 혹은 어떤 액체 뭐 이런 것들이 압력을 받으면서 얘를 밀겠죠. 네, 그래서 정수압으로 밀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전방압축, 후방압축, 압출, 정수압압출이 어떻게 다른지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네, 그러면 그게 이제 이 뒤에 나오는데, 네, 여기에 나와요 압출 압력 쪽에 나와요. 자, 어, 뭘 먼저 할까? 멘드리를 아, 먼저 하고 갈게요 관제의 압출 요거 먼저 하고 갈게요 램의 끝에 멘드리를 붙이거나 멘드리를 아, 다이 앞에 붙여서 재료를 밀어내면 관제가 된다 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자이 앞에 보세요 일단 압출 보세요 여러분들 아까 뭐라 그랬어요 어떤 다이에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서 뒤에서 재료를 밀면 이만한 재료가 이 다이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얇은 재료로 나온다고 했죠 이게 압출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내가 이제 압출을 할때 관을 만들고 싶어요. 자, 얘는 어때요? 관이 아니죠. 봉 봉제, 그러니까 안이 꽉차 있는 재료죠. 네, 모양이 뭐 네모가 되든 뭐 사다리꼴이든 어쨌든 얘는 안이 꽉차 있는 재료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안에다가 구멍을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위에서 봤을 때 결국에는 이렇게 돼서 여기만 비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빠져나올 때 내부가 빌거 아니에요. 밀어내는데 구멍이 다, 모든 게다 열려있으면 안이 꽉찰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막혀있으면, 그리고 여기만 열려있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관자가 되겠죠. 근데 이게 만들 수 있는 형태인가요? 지금 이게 떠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크게 보면 다시 우고 이렇게 생겼는데 구멍을 이렇게 내는 건 가능합니다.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구멍을 이렇게 내는 건 가능하죠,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내고 이렇게 내는데 구멍이 여기만 나 있어요. 자, 얘는 그럼 뭐예요? 얘는 공중에 떠 있나요? 안 되죠. 이렇게 만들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맨드릴이라는 걸 이용합니다. 맨드릴, 맨드릴이라는 걸 이용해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아예 이렇게 생긴 네. 뭐 말하자면 어떤 뾰족한 침 같은 거를 딱 놓는 거죠. 그 다음에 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재료가 이렇게 나가겠죠. 그러니까 바, 위에서 보면, 앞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 뾰족한 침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어디에 램에 이렇게 붙어 램에 이렇게 붙은 어떤 침이. 그럴 경우에는 이제 관제가 나갈 수 있겠죠. 혹은 여기에다가 다이에다가 이렇게 생긴 뭐 앞에서 보면은 앞에서 보면 이렇게 뭐 다리가 있는, 스파이더처럼 다리가 있는, 이렇게 있고 여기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네, 이렇게 나와 있는 멘드리를 붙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저런 식으로 밀어낸다라는 거죠. 이해 됐죠? 그럴 경우에 이제 관제가 나와요. 자, 이제 압출 압력을 볼게요. 자, 직접 압출, 간접 압출, 정수 압출이 있다고 했는데 직접 압출이 뭐냐면 여러분, 전방 압출입니다. 전방 압출. 간접 압출이 뭐냐면 후방 압출이에요. 네. 전방 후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정사 압출. 자, 압출 초기에는 큰 압력이 필요해요. 동일해요. 모든 압출 방법 모두 압출 초기에는 큰 압력이 필요를 합니다. 자, 전 전방 압출, 직자 압출도 그렇고 간접 압출도 그렇고 정사 압출도 그렇고 근데 초기에는 큰 압출이 필요하고 자, 이 압출을 줄이기 위해서는 윤환제, 윤활제를 사용해서 이제, 이제 그 전체적으로 생기는 그 압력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 압력이 어디서 오는 거냐면 여러분 결국에는 재료가 좁은 통로를 빠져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좁은 압력, 그 좁은 통로를 빠져나가기 위한 힘이 필요하고요. 그 힘과 그리고 아까 이 컨테이너가 있잖아요. 여기 컨테이너가 있는데 이 부분과 재료가 마찰을 일으킬 거 아니에요. 이쪽 부분에서 재료와 재료가 맞닿아 있으니까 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 당연히 힘이 사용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마찰, 마찰을 줄여주기 위해서 윤활제를 쓰는 겁니다. 그러면 압력이 낮아지는 거죠. 또 뭐가 있어요? 가공 온도가 낮아지면 재료가 더 아, 가공 온도가 높으면 재료가 더 말랑말랑하겠죠. 그러니까 압력이 덜 들어가는데. 만약에 가공 온도가 낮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재료가 덜 말랑말랑하니까 압력이 크게 증가하겠죠. 자, 그런데 보면 전방 압출은 마찰이 큽니다. 네. 전방 압출 같은 경우에 보면 마찰이 어디서 발생해요? 여기 모든 사방에서 다 발생합니다. 모든 면에서. 왜? 뒤에서 미니까 재료가 어떻게 이동해요? 재료 얘네가 다 같이 이동을 하죠. 이 뒤에 있는 모든 재료가 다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후방 압출은 어떨까요? 재료가 어디가 움직여요? 여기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빠져나가면 돼요. 이해됐어요, 지금? 전방 압출과 후방 압출의 차이를 보면, 다시 한번 보면, 전방 압출은 모든 재료가 다 같이 움직여야 돼요. 왜? 뒤에서 밀고 있으니까. 후방 압출은 어때요? 앞에서 미니까, 어, 여기만 재료가 나가줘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지금 마찰을 받는 그래서 부분이 어디예요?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어 그러니까 전방압출보다 후방압출이 압력이 덜 들어가는구나 알수 있죠 자 정수압압출은 어때요 여기 마찰이 있을까요 없어요 왜 이쪽에 채워놓은게 뭐예요 유동성이 좋은 애들이었잖아요 유체 그쵸 유체 같은 애들 그걸 채워놨기 때문에 이거는 압력이 거의 없어 아, 마찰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찰 때문에 생기는 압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직접 압출, 전방 압출은 마찰이 크고 간접 압출, 후방 압출은 좀더 마찰이 작고 정서 압출은 마찰이 거의 없어서 그냥 재료를 내보내는 힘만 있으면 된다. 재료를 변형시키는 힘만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 됐죠? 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윤활의 역할을 보도록 합시다. 윤활을 하게 되면 압출 압력이 저하되고 표면이 깨끗하여진다. 주로 고체 윤활제를 사용한다. 흑연, 파라핀 왁스, 유리 분말 같은 걸 사용한다라는 거죠. 고체 윤활제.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름 같은 거 쓰면 좋겠지만, 네, 기름을 쓰지 않고 흑연, 파라핀 왁스 섞은 거, 유리 분말 같은 거 사용을 한다는 거죠. 자, 윤활을 하게 되면 이렇게 압출력이 많이 좋아요. 무윤활하게 되면 이렇게. 컨테이너 표면이 상태가 안 좋아요 거칠어요 그러면, 압출이 압력이, 압출력이 더 많이 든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자 압출의 변형 기구 한번 다시 볼게요. r e going to, ara, two men, okay, 이 m i t h So, I'm g o 라 n g to 다 o to the c o n t a i n 어 r 어 m going 이제 그리드를 선을 딱 그은 거죠 예를 들자면 선을 그어 놓고 이제 밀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예쁘게 그어져 있던 선들이 암, 압력을 받으면서 혹은 압력을 받고 재료 표면 그러니까 재료와 컨테이너 사이에 마찰을 받으면서 이제 그런 예뻤던 그리드들이 찌그러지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다 그냥 모든 곳이 이렇게 예쁘게 딱 이렇게 모양이 정사각형으로 딱 잡혀 있었는데 얘가 이제 위에서 누르니까 이제 이게 찌그러져요. 찌그러지는데 어느 부분이 찌그러지냐면 마찰을 많이 받고 있는 부분들이 찌그러지겠죠. 변형이 큰 부분들이 찌그러지겠죠. 자 어디서 많이 변형이 되냐면 당연한 이야기지만 나가야 되는 그 바로 근처에서 변형이 많이 돼요. 또 마찰 때문에, 마찰 때문에, 네, 마찰 때문에 이 벽면에서는 잘안 움직이겠죠. 그러니까 얘 벽면에서는 가만히 있으려고 하니까 이동이 적어요. 그런데 이쪽은 좀더 상대적으로 변형이 많이 되니까 아래쪽으로 많이 오겠죠. 그래서 지금 생긴 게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드가 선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기게 돼요 그리고 이쪽 면은 이제 마찰 때문에 잘못 움직이니까 정체가 됩니다. 그래서 그 정체된 걸 뭐라고 하냐면 데드메탈이라고 그래요. 데드메탈 움직이지 않는 거잘안 움직이는 거. 그러면 마찰이 크면 데드 메탈이 크게 되겠죠. 왜? 마찰력이 크니까 그쪽으로 거의 안 움직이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마찰이 크면 요만큼이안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이만큼이 안 움직이고 있고 마찰이 중간인 경우는 이렇게 될 거예요. 자, 데드 메탈이 크면 뭐가 안 좋을까요? 자, 여기가 여기가 지금 안 움직이고 있으니 재료가 안 움직이려고 하는 녀석이 있는데 걔를 무시하고 나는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재료들이 안 움직이는데 나는 요걸 무시하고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저항이 많이 되는 거죠. 저항이 많이 돼요, 재료가. 그래서 요게 이제 안 좋다라는 거죠. 자, 열관 압출 한번 볼게요. 아, 그래서 뭐, 여기서 말하는 건 이제 마찰 있으면 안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찰 있으면 안 좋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윤활을 잘 해줘라. 혹은 정수압을 사용하자라는 거죠. 자 근데 뭐 정수압을 뭐 마냥 쓸 수도 없어요 정수압 어떻게써요 여러분들 정수압이 제일 좋은데 그럼 다 정수압 쓰면 되겠죠 정수압을 왜안 쓰겠어요? 뭔가 또 복잡한 과정이 있기 때문이겠죠 그 압력을 세지 않게 잘 견뎌줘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자 그런 것 때문에 항상 정수압이 다 답은 아니다라는 거죠 열과 납출 상대적으로 낮은 압출 압력으로 가공이 가능하다. 왜? 재료가 더 말랑말랑하니까, 그렇죠? 항공적으로 매우 큰 가공이 가능하다. 복잡한 다면 형상, 형상 가공이 가능하다. 상황에서는 가공할 수 없는 재료의 가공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공구는 내열성과 내마멸성이 요구된다. 왜? 뜨거운 재료를 담아야 되니까, 그렇 뜨거운 재료를 뭐 컨테이너가 담아야 되고, 혹은 램이 밀어야 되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내열성과 내마멸성이 요구된다라는 거죠. 뜨거운 재료가 닿으면 여러분들 어, 그, 그 컨테이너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결국에는 변형을 합니다. 열을 계속 받으면 변형이 되고요. 열을 계속 받으면 아, 재료가 계속 마찰을 받으니까 마모가 돼요. 근데 이 마모 마모도 여러분들 온도가 높으면 더 빨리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열간 압출에서 사용하는 이 공구들은 내열성, 그러니까 온도에 견디는 것도 좋아야 되고요 내마멸성, 마모가 되는 정도도 낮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마멸성이 좋아야 된다는 거죠 내열성이 좋아야 된다는 거죠 자, 동학금, 경학금, 아연 같은 경우에 연 같은 경우에 연, 납, 내보 네, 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들이 기본적으로 물러요 무르기 때문에 윤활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데 강 같은 경우에는 무르지 않아요 무르지 않은 재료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윤활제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죠. 냉간압출, 열간압출에 비해 공구에 가해지는 압력이 커서 가공의 한계는 공구의 강도로 결정된다. 무슨 말이에요? 열간압출은 여러분들 말랑말랑해서 가공도 많이 할수 있어요. 그리고 에너지도 좀덜 들어요. 그런데 냉간압출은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요. 얘를 뽑아그러 그러니까 밀어내려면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요. 그런데 그 압력이 들어가는 압력이 공구가 견딜 수 있는 압력보다 크면 공구가 먼저 파손되겠죠. 그러니까 공구가 견딜 수 있는 그 압력이 네, 가공의 한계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이해됐죠? 네, 다시 말하지만 얘가 압력을 가해서 재료를 밀어내야 되는데 이 재료를 밀어내는 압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만약에 공구도 변형이 되게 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공구의 강도가 결국에는 네, 가공의 한계가 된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가공이 냉간압출의 경우는 가공이 비교적 작은 제품, 그러니까 뭐 두께를 조금 줄인다거나 뭐 이런 것들 되게 될 테고, 얘는 기본적으로 윤활제를 사용하는데 냉간이기 때문에 그리스, 기름, 그러니까 동식물류광류 이런 거다 사용할 수 있고요, 황화물리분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충격 압출은 뭐예요? 이름이 딱 들어봐도 알겠죠? 압출을 하는데 충격으로 빵! 한다는 거예요. 네. 속이 빈 짧은 컨테이너와 같은 형상을 충격적인 힘을 가해서 압출한다라는 거죠. 재료를 이렇게 놓고 펀치를 내려 칩니다. 정말 세게 팡! 치는 거예요. 그럼 순식간에 이 재료가 어떻게 될까요? 자, 펀치가 이렇게 그러니까 재료가 있고, 어, 자, 다이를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다이가 이렇게 있고, 재료가 이렇게 있는데, 펀치가 여기서 내려 쳐요. 그러면 펀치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펀치가 들어오면 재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변형을 하겠죠. 눌리겠죠. 재료가 눌립니다. 어떻게 눌려요? 이렇게 눌려요. 어? 근데 이렇게 눌리면, 이렇게 컸던 재료가 부피가 작아져요? 그럴 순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빠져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빠져나가야 돼요. 그래서 어떤 형태가 된다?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죠. 원통 용기처럼 형태가 된다는 거죠. 이해됐죠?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더 설명 안 해도. 네. 마찬가지로, 또 소재가 이렇게 있어요. 소재가 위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소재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번에는 펀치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음, 좀 3D로 보자면, 그러니까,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식으로. 네. 식으로 생겼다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이런 식으로 생긴 걸로 꽉 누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재료가 또 이렇게 비용 하겠죠. 어, 좋네요. 튜브, 튜브, 치약 용기처럼 생겼죠, 얘. 예. 치약 용기 이렇게 만듭니다. 네, 튜브, 튜브. 뭐 여러분들 그 물감 짜는 튜브 이런 것들. 네, 치약 용기 이런 거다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됩니다. 충격을 줘서 만들기도 하고 그냥 누르기도 하는데 충격. 충격이 더 만들기 쉬워서 충격으로 만들죠. 충격압출. 자, 다음 정수압압출입니다. 소재와 컨테이너 사이에 아까 이야기한 거, 유체 유활 상태가 발생하도록 한 상태에서 압출을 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유체를 넣어놓고 어떤 압력 매체를 넣어놓고 누르는 겁니다. 요렇게 하면 뭐가 좋다고요? 마찰력이 정말 작아요. 네, 유체는 거의 마찰이 없다라고 봐도 되잖아요. 물론 마찰이 있긴 하지만 드래그 포스 같은 게 있긴 하지만, 예, 네, 있긴 하지만, 고체와 고체 사이에 발생하는 마찰에 비해서는 정말 세 발의 핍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마찰이 줄어서 압출 압력이 감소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좋겠죠. 또, 장점이 뭐냐면, 소재에 마찰이 없다 보니까, 소재가 마찰이 없다 보니까 균열도, 마찰 때문에 생기는 균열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시 여기 보면 소재와 소재 사이에 마찰이 있죠. 보통의 압출, 전방 압출, 후방 압출 같은 경우에 마찰이 있습니다. 이거 다마찰을 발생시키고 있어요. 뭐 후방 압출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마찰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수압을 하게 되면 고압백체가 나와 소재 사이에 유출하고 마찰이 대폭 감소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컨테이너 사이에 소재 사이에 마찰이 없다. 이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 뒷 부분에서는 액체 컨테이너와 소재 사이에 마찰이 없어요. 왜? 압력 매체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쪽 벽면, 이쪽 벽면은 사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부딪히겠죠. 그런데 이 압력 매체가 살짝씩 뿜어져 나오면서 또 윤활 역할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찰이 다, 다 모든 면에서 다 마찰이 줄어든다는 거죠. 자 다음은 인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출 끝났어요. 압출 끝났고 이제 인발 시작할 겁니다. 인발은 드로잉이라고요. 드로잉 잡아당기는 겁니다. 소재를 잡아당겨서 다이의 구멍보다 큰 소재를 구멍의 크기와 모양으로 줄이는 가공입니다. 자 요만큼 컸던 소재예요. 요만큼 컸던 소재인데 얘를 이 구멍에 이렇게 넣고 여기서 척으로 잡은 다음에 잡아당겨요. 뽑아요. 뽑습니다. 뽑아요. 쉽죠? 네. 쉬워요. 간단합니다 다시 구멍에다가 큰 재료 이렇게 넣고 앞에서 잡아당겨요 네. 이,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냐 미리 가공을 해놓고 네, 잡아당길 부분을 미리 만들어 놓고 할 수도 있겠고 뭐 여기에다가 네, 억지로 끼워 넣은 다음에 잡아당길 수도 있겠죠 자 얘는 압출과 달리 소재의 인장력이 작용한다라는 거예요 압출은 뭐였어요 압출은 뒤에서 미니까 압력이 작용을 해요 얘는요 앞에서 뽑아내니까 여기가 인장이 발생을 합니다 다시 압출은 뒤에서 밀어요 미니까 재료가 압력을 받아요 자 얘는요 앞에서 뽑아요 당겨요 당기니까 인장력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압축력이 발생하는 것과 인장력이 발생하는 것두 개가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압축이 좋, 좋다고 아 말을 안했던 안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 압축력이 좋을까요 인장력이 좋을까요 재료의 관점에 있어서 자 인장은요 균열을 벌려요 이해가 돼요 균열이 있으면 인장이 그 균열을 벌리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압축은 어때요 균열이 벌어지나요 아니에요 압축은 균열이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벌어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인장은 보통 그 압축을 잘 견디더라도 인장은 잘못 견디는 재료들이 많습니다. 왜 균열이 벌어지니까. 근데 얘 어때요? 인장력을 주고 있죠. 그러니까 그런 위험성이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일단 이거는 무시하고, 자, 다음 주로 선재를 가공하는데 사용한다라는 거죠. 선재를 가공할 때 뽑아내서 네, 기다란 선, 선재, 아까 뭐 철사 같은 거 이런 거 만들 때 사용을 한다. 자, 다이가 이렇게 공면으로 되어 있는 거, 공면 다이. 직선으로 되어 있는 거, 여기가 직선인 경우에 직선 다이라고 합니다. 인발의 가공 기구를 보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변형되기 전, 그러니까 가공되기 전에 이렇게 예쁜 그리드를 딱 그려놓고, 그 다음에 가공이 된 이후에 그리드를 보게 되면, 어떻게 어요 위아래에서 눌렸으니까 당연히 이런 식의 모양이 되겠죠. 가운데는. 근데 이쪽. 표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돼요. 왜 이렇게 되냐면 자 여기가 마찰이 발생하죠. 마찰이. 다이랑 부딪히잖아요. 다이랑. 다이가 부딪히니까 마찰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어 이쪽 면은 변형이 천천히 돼요. 아나 가기 싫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아나 어, 가기 싫어. 근데 여기는 어서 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나 가기 싫어와. 어서 와가 만나니까 이런 식으로. 예. 네, 이런 식으로. 비슷드만 거. 아래는 어나 가기 싫은데 어서와 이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된다라는 거죠. 무슨 힘이죠, 이거? 시어, 쉬어, 시어를 받고 있죠. 네. 자, 중심부의 중심부의 인장력, 표층부의 인장력과 더불어 마찰력에 의한 전단력이 작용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된다. 그리고 얘는 중심부가 상대적으로 빠르게 가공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중앙부는 이런 식으로 예쁘게 힘을 받고 얘는 이제 전단력까지 작용을 받는다라는 거죠.